하나팀과 큐 앤 에이를 통해 고등교육 혁신 특화 지역에 대해 알아볼까요? 고등교육 혁신 특화 지역이 무엇인가요? 지역별 맞춤형 규제 특례를 통해 지역의 여건과 특색에 맞는 고등교육 모델 수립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규제 특례의 적용 기간은 어떻게 되나요? 고등교육 혁신 특화 지역에 지정되는 경우
규제 특례는 육 년 이내의 범위에서 선정이 가능합니다.
적용 기간은 최대 육 년 동안 가능하며 일 회에 한해 일 년 또는 이 년 단위로 연장이 가능해요. 대전, 세종, 충남 특화 지역은 미래 모빌리티 소재, 부품, 장비, 미래 모빌리티 아이씨티를 핵심 분야로 삼았습니다. 충북 특화 지역은 제약 바이오, 정밀 의료기기, 화장품 천연물을 핵심 분야로 삼았습니다. 광주, 전남 특화 지역은 에너지 신산업, 미래형 운송기기를 핵심 분야로 다루고 있습니다. 또한 울산, 경남 특화 지역은 제조 엔지니어링, 제조 아이씨티, 스마트 공동체, 미래 모빌리티, 저탄소 그린 에너지 등을 핵심 분야로 다루고 있습니다. 고등교육 혁신 특화 지역 신규 지정된 곳은 바로 대전, 세종, 충남 지역입니다. 신규 지정이란 새롭게 고등교육 혁신 특화 지역으로 지정되어 규제 특례 내용을 새롭게 적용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도로교통법 등 관계 규정에 따라 운영하기 어려웠던 외부 카메라를 부착한 자율주행 로봇 활용 수업이 가능하도록 특례를 부여했습니다. 지역 선도 기업과 연계하여 대학생 현장 실습 학기제를 운영하는 경우 지원할 수 있는 현장 실습비 비율을 오십 퍼센트로 확대했습니다. 이는 지역 인재의 현장 실습 기회의 증가로 이어질 수 있다고 예상되고 있습니다. 디에스씨 공유대학은 공동교육과정 지원을 위해 학교 밖 이동 수업의 범위를 정해 수업 장소를 다양화했습니다. 또한 다른 대학에서 수강한 학점을 원 소속 대학의 졸업학점으로 인정하는 범위를 확대하였습니다. 고등교육 혁신 특화 지역 변경 지정된 곳은 바로 충북 지역과 광주, 전남 지역입니다. 변경 지정이란 기존의 고등교육 혁신 특화 지역으로 지정된 지역이 규제 특례 내용을 추가, 변경하는 경우를 의미합니다. 충북 특화 지역은 생명건강, 바이오헬스 분야의 겸임교원을 채용하는 경우 학기 단위 임용 및 특별 채용이 가능하게 됩니다. 이를 바탕으로 열다섯 개 대학이 참여하는 공동교육과정에서 산업체 현장 전문가에 의한 실무교육 및 대학, 지역기업 연계 확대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광주 전남 특화 지역은 에너지 신산업, 미래형 운송기기 분야의 공동교육과정인 광주 전남 혁신공유대학의 운영을 활성화하고자 현장 중심 수업을 지원하기 위해 부여된 이동수업 기준 완화 적용을 오 개 교에서 열다섯 개 교로 확대합니다.
고등교육혁신 특화지역 내 학생 예상 사례를 한번 살펴볼까요? 대전, 세종, 충남 지역 기역대학 전자공학과에 재학 중인 삼 학년 오씨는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전문가가 되겠다는 목표를 세웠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기역대학을 포함한 대전, 세종, 충남 지역의 스물네 개 대학이 공동으로 교육과정을 운영하게 되어 자율주행 분야의 인재가 갖춰야 할 역량을 삼, 사 학년 기간 동안 체계적으로 쌓을 수 있도록 관련 전공이 개설될 예정이기 때문인데요. 특히 대전, 세종, 충남 지역의 고등교육혁신 특화지역 신규 지정에 따라 학교 밖 수업 등규제 특례가 적용됩니다. 이에 따라 자율주행 운행 과정에서 발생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프로젝트 수업, 도심공원에서 자율주행 로봇을 직접 운용해보는 실습 수업 등 여러 강의가 개설되고 수업 방식도 다양해집니다. 또한 지역 내 위치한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관련 기업, 연구소와 연계한 현장 실습 기회도 많아진다고 하니 자율주행 전문가로 한 발 더 나아갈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렇게 고등교육 혁신 특화 지역이 한 학생의 꿈에 한 발짝 더 다가가게 해주었네요. 교육부는 규제 특례 기간 동안 특화 지역 운영 성과를 분석하고 그에 따라 규제 관련 법령 폐지 등 제도화를 추진하여 각 지역에서 마련한 고등교육 모델이 지속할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